경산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오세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저탄소 녹색 성장 대응을 위한 녹색 건축물 활성화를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녹색 건축물 조성 시범 사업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둘째, 민간 녹색 건축물에 대해 재정 지원 등 각종 인센티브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셋째, 녹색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미 경기도와 경남도 등 많은 지자체에서 해당 지자체만의 녹색 건축물 설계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경북만의 녹색 건축물 설계 기준을 만들어 신기후변화 대응 체제에 맞게 건축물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하고 녹색 건축물 활성화를 도모할 것을 촉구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우리 경상북도가 건축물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과 녹색 건축물의 확대를 통해 저탄소 녹색 성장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도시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드린 이 세 가지 제안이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되기를 바라면서 이상으로 오 분 자유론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